시편 백삼 편 팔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참 에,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들이 많이 생기지요. 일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에, 불안은 그렇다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것은 다른 그 어떤 이유보다도 우리들의 불신앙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는 우리들이 이 불신앙에 빠지게 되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의 대상에 대한 무지로부터 말미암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의 대상이 무엇입니까? 우리 신앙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문제는 우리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제대로 믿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부로 살아가면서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상대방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같이 살 수 있나요? 어렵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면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가 없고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어렴풋이 알아서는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알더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알려주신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그 아는 지식 속에 갇히는 하나님은 아니시거든요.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 하나님이 전부는 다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더라도 하나님의 아주 작은 부분밖에는 모른다라는 거죠. 우리 지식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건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믿고 있습니까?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기본적인 것은 잘 알고 믿고 있는 줄 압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힘이 없는 그런 나약한 하나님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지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흥망성쇠를 주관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모든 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누구에게 달렸어요? 하나님에게 달렸다라는 거지요. 내가 수고하고 애써야 되는 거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아낌없이 내주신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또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적어도 이렇게라도 우리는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냥 대강 믿는 것이 아니라 이것에 대해서 생명을 걸고 확신하고 믿어야 한다라는 거지요. 왜? 그럴 때야 비로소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승리의 사람, 기쁨의 사람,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뿌리 없는 나무는 쉽게 흔들리고 그 생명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꺾어놓으면은 제일 먼저 나무가 하는 일이 뭡니까? 어떻게 하든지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뿌리가 잘 내려지면은 그 나무는 사는 것이고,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은 얼마 안 있다가 죽고 마는 겁니다. 제가 올여름에 이 고무나무들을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비리비리하게 자라는 것들을 완전히 강정정을 해서 어, 키우고 있는데 아주 이쁘게 잘 커서 얼마나 어, 좋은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가지들을 다 잘라가지고서는 심어놨는데 어떤 가지는 살고 어떤 가지는 죽더라라는 거지요. 사는 가지는 뿌리가 내린 가지입니다. 근데 뿌리를 못 내린 가지는 죽게 되더라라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뿌리가 없는 신앙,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신앙은 곧 시들게 된다라는 거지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초조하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 속에서 매여서 이런 것들의 종이 되어 살게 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신앙이라는 가면을 쓰고 사는 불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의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인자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항상 경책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것들은 금방 이해를 할 수 있는데 항상 경책지 않는다라는 것이 어떤 말인지 잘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판단하심에 있어서 그 기준이 뭡니까? 율법이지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율법에 근거해서 판단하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율법의 규례를 따라 그 행위를 따진다면 어느 누구 하나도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한 율법에 따라서 그 행위를 계속해서 추궁하지는 않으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판단하시긴 하시지만은 말씀에 따라서 계속해서 우리를 쪼지는 않겠다라는 그런 얘기지요. 왜? 왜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칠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내 영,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혼나면은 우리가 기가 죽잖아요. 힘들어하잖아요. 이거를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배려해 주신다라는 거지요. 얼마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큰가 하는 것을 여기서 여저, 여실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는 우리 하나님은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회개하는 자에 대해서는 노하심을 계속하지 않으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 사람에게는 한없이 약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교만한 자, 자기 죄를 모르는 자에게는 엄하게 심판하시지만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은 금방 그 노가 풀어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까지 죽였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얘기를 듣고 어떡합니까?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금방 용서를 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않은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 말씀은 하나님은 의도성을 띈, 띈 죄악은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할지라도 징벌의 동기는 죄악을 범한 범법자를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법을 어겨서 심판받게 되는 것으로부터 돌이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혼을 내시는 것은요, 우리를 혼내시는 것은 왜 혼내냐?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라고. 잘못했으면은 그 잘못을 인정하고 돌이켜야 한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벌조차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에서 비롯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지요. 자, 분명 이런 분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사람들은 늘 자신의 관점에서 생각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못을 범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어떤 잘못을 범하냐 그러면은요, 내가 좋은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이 사람이 하는 것은 다 좋아요. 그런데 내가 싫어하면은 이 사람이 아무리 좋은 것을 해도 그건 싫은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하는 거가 우리한테는 이 미운 털이 박혀 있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뭘 해도 다 싫은 거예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항상 판단의 기준이 우리 자신이다라는 거예요. 나 자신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판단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흔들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판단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신앙은 내 뜻보다는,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출 수가 있을까요? 자, 분명한 한 가지는요, 내가 살아있으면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라는 거지요. 나의 죄악된 모습, 나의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내 자아가 부서져야 합니다. 내 생각이 깨져야 합니다. 내 교만이 무너져야 합니다. 내 아집이 썩어져야 합니다. 내 집착이 찢어져야 합니다. 나의 자만이 완전히 해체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많은 신앙인들은요, 내가 깨지고 부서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대로 있고, 그러면서도 내가 새로워지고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분명히 아십시오. 내가 깨지고 부서지고 무너지는 것을 싫어하고 두려워하고 주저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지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계획하심이 내 뜻과 같지 않다고 해서 더 깊은 신앙의 차원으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가까이 하는 것을 편안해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불신앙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알지 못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지 못하고 신뢰하기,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모든 불만족이라고 하는 것이 왜 생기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 아래 나의 계획을 복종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불만족의 삶은 그 일생을 불안과 근심과 걱정 속에서 떠나지 않는 삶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요?
하나님께 내 자신의 삶을 온전히 맡기면 지금보다 내 삶이 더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사탄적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하는 것을 사탄적 생각이라고 하느냐? 하나님은 우리들이 좋아하는 것, 우리들이 기뻐하는 것, 그것을 무조건 빼앗는 폭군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면 내가 좋아하던 것, 내가 이제까지 추구하던 것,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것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바로 이런 생각이 우리들을 불신앙에 빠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탄적 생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믿음의 삶을 살겠다고 하는 그 다짐은 결코 그런 다짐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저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터전을 빼앗고 여러분들의 행복과 기쁨을 빼앗는 그런 나쁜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살겠다고 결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요, 이제까지 내가 누리지 못했던 기쁨보다도 더 높고 깊은 그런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 샘솟듯 솟아나게 해주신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삶보다도 더 풍성하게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더 아름답게 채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생명을 소생시키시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신앙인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 부부가 일을 잘 해 나오다가 그만 부도가 났어요. 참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그래도 크게 그냥 어려움은 겪지 않고 다시 한번 재기해 보자고 새롭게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의 실패는 이 사람들에게 기대보다는 불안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이 사람들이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일을 열심히 해보자고 추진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돌아가는 그런 상황들을 볼 때마다 무엇보다도 남편 되는 분이 더 불안해하고 낙심에 빠지는 것입니다. 부인은 남편에게 이런 때일수록 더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자고 간곡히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부인보다도 믿음이 약한 이 남편은 불만과 불평이 커져갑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지만은, 교회 직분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지만은 이 부부 사이가 차츰차츰 멀어져 가게 되어졌고 살얼음판이 되어져 갔습니다. 부인이 어느 날 기도하다가 꿈을 꾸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꿈속에서도 얼굴에 오만상을 찌푸리고 불만에 가득 차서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있는 모습이 아주 아주 선명하게 보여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맥 빠져 누워있는 남편 옆에는요, 밥을 짓기 위해서 씻어놓은 쌀이 가득 담긴 가마솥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마솥 밑에는 아주 바짝 말라서 잘 타게 생겨있는 장작이 수북히 쌓여있고 그 옆에는 성냥통 한 통까지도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남편은 인상을 쓰면서 끼니거리가 없다고 불평을 하고 툴툴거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진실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해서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인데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안타까운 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의 일생의 모든 것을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을 한낱 성경 속의 하나님으로 치부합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지요. 내 삶 속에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이야기로 믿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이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자연히 그 사람의 신앙은 불신앙인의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앙이 뭡니까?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는 것, 변치 않는 것입니다. 잔잔한 강 같은 인생이든지 아니면은 무섭고 험한 풍랑이 이는 바다 같은 인생이 된다고 할지라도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다는 확신을 갖는 것. 지금 내가 몸일 뿐이지만은 내 몸은 연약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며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길 위해서 아름다운 계획을 갖고 계신 것을 믿는 것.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은 로마의 죄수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 배를 타고 항해를 하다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납니다. 태풍 같은 것을 만나게 되죠. 밤낮 열흘이 넘는 기간 동안에 온 천지가 까맣고 먹지도 못하고 그 파도 속에서 아주 고생을 합니다. 아주 죽을 위기를 겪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바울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런 자신이 어디서 나옵니까? 다 먹지도 못하고 이제 죽음의 위기에 있는데 그 사람들 앞에서 바울은 당당하게 일어서서 여러분들이 안심하라. 풍랑 속에서 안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바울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인 것이죠. 그런데도 이런 믿음을 갖지 못하고 우리들의 신앙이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자기 욕망을 버리지 못하고 사탄의 사주에 의해서 살아간다면 이런 삶이 바로 불신앙의 삶인 것이죠. 이런 삶은 소망이 없고 기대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삶은 고통과 아픔의 연속이 되는 것이고 근심과 고통의 연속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면 했지, 결단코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번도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아프게 한 적도 욕되게 한 적도 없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내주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주실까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것을 주실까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수 없을 때조차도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분입니다. 온 천지 만물이 다 변해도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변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언제나 진실하신 하나님, 선하신 목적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부족하고 한없이 결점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선하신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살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나를 잠잠히 인내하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독생자 아낌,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내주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랑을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여기서 말하는 인자하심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헤세드 사랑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랑은 아하브 사랑입니다. 이것은 조건적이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이 헤세드 사랑은 영원하신 사랑, 한없는 사랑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들까지도, 자기, 그런 사람들에게까지도 보여주시는 무한하시고 끝없는 사랑하십니다. 이런 사랑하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망설이십니까? 이제는 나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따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확신하고 그 사랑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야지만이 우리가 미래를 보장받을 수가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 그렇게 까닭에 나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처지, 어떤 형편에서도 떠나지 아니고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런 승리하는 복된 인생이 여러분들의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